어메 어메. 안녕. 안녕하세요. 으짜. 아, 여러분, 제가 소개해드릴 게 하나 있어요. 이거 너무 이쁘지 않아요? 영지 안녕. 영지야, 이거 이쁘지? 이거 너무 이쁘지 않아? 음, 영지가 일반에? 이거 너무 이뻐. 이거 내 영어학원 친구가 줬는데 넘날이 이쁜 것. 그래서 내가 클리어 슬라임에다가 넣어버렸더니 너무 이뻐. 그래서 지금 얘만 만지는 중임. 느낌도 생각보다 좋고 눈 힐링되는 느낌? <laughs> 근데 양이 적어서 아쉬워. 이게 글리터가 색깔이 다른 게 있거든. 그래가지고 내가 색을 따로따로 담아놔가지고 글리터가 조금씩 조금씩 있어가지고 색깔별로. 지금 이게 연두색인데 약간 노랑빛으로 보이네. 음, 나도 클리어 슬라임이 있긴 한데 나 그냥 이거 투명 액괴에다 넣은 거임. 그냥 투명 액괴에다 넣었지, 넣었어. 그러니까 조개 액괴인 거야. <laughs> 필터는 오, 아니야. 새벽으로 할까? 새벽? 아니야. 화려함으로 하자. 화려함이 뭔가 좀 뽀얘서 예뻐. 융이 청소 중이야? 융아 청소 중이야? 나 집에 글리세린 없어. 나 글리세린 사고 싶은데. 약국에 파나? 모르겠어, 잘. 어, 왜 이렇게 안 흐르지? 나 뭔가 얘 지금 내가 만지고 있는 이거에 글리세린 넣으면 진짜 느낌 좋을 것 같은 나의 느낌이 드는데. 음, 눈팅? 얼마 주고 샀어, 정인아? 어머, 어머, 카톡, 해질녘 팬, 팬분들이 카톡이 자꾸 오시네. 어머. 아, 허리 아파. 아, 인터넷에서 샀어? 인터넷까지 동원할 필요가.
하긴 약국에서 사람들이 팔백 원인가? 천 원 정도에 판다고 하긴 했는데 우리 집 주변 약국엔 과연 팔지 모르겠어. 나 근데 그게 알고 싶은데 글리세린은 원래 뭐 할 때 쓰는 용도인지 알아? 원래 뭐 할 때 쓰는 건지 알아? 나 그게 너무 궁금했어. 아니, 액괴를 그렇게 수딩젤보다 더 강력하게 녹여주는데 도대체 어디다 쓰는 건지 궁금해. 어디다 쓰는 건지 아는 사람. 아, 진짜 이거에다 글리세린 넣으면 이쁠, 아니, 이쁜데. <laughs> 느낌 좋을 것 같은데. 아, 화장품 만들어? 글리세린으로? 몰랐어. 화장품 만드는 거를 약국에서 파나? 그러니까 비누랑 화장품을 만들 때 근데 그걸 왜? 오, 마블링 이뻐. 개 이쁘지? 짱 이뻐. 왜 여기서 뭔가 제가 내가 지금 화, 화려함으로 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색깔이 뭔가 음 아주 연한 색으로 나오네. 나 지금 카메라 보면서 액괴 만지는 중. 굉장히 힘들구만. 카톡이 계속 와. 해질녘 팬원들이 계속 카톡이 와. 죽겠어. 사람들이 두 명밖에 안 들어올까? 왜 반모자 언니들이 안 들어올까? 반모자들이 안 들어완. 아니, 어, 사람, 어, 한 명 들어봤어. 아니, 뿌셔 언니 들어왔으면 좋겠다. 해피도 내가 실시간 들어갔으니까 들어갔으면 좋겠다.
저기요, 말 좀 해주시겠어요? 굉장히 심심하거든요. 나 초키 할 수 있는데 할래? 초키 하고 싶은 사람? 초키가 더 좋아? 액괴 만지면서 말하는 게 더 좋아? 저기요, 아주머니들 말 좀 해주시겠어요? 초키, 초키? 초키 기기? 융아? 대답 좀 해주렴무나. 융아, 융아, 융아? 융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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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융아. 융이 나갔나? 아닌데? 두 명 있네. 굉장한 눈팅 중이구만. 십 분 내로 눈팅 하거라, 아이야. 나 굉장히 심심하다, 야. 우선 정인이는 초키 한다 그랬고. 융아, 넌 초키를 할 거니? 융아, 융아, 융아. 넌 초키 하는 게 좋아? 액괴 만지면서 소통하는 게 좋아? 아, 색깔 진짜 실제랑 다르게 나온다. 엄청 다르게 나와. 자, 이 모습과. 넌 눈팅? 아, 그러면 못하지, 초키를. 자, 내가 얼마나 필터빨이 센지 보여줄게. 자, 나 이게 화려한 필터거든? 근데 기본으로 하잖아? 짠, 엄청나게 이런 이런 아주 어두운. 근데 기본으로 해도 색깔 다름. 흑백으로 해버릴까? 아, 새벽이 딱 색깔이 그래도 제일 비슷해. 새벽이, 액괴가 색깔이 제일 비슷해. 아, 근데 난 화, 새벽이 마음에 안 들어. 스케치. 오, 아, 눈 아파. 아, 눈 아파. 눈 안 아프니? 나 눈 아픈데. 오, 이거 뭐야? 히히히히. 기포가 깜짝해 보이네. 실버 스크린. 세피아. 다큐멘터리. 그냥 화려함으로 할래. 어, 사람이 한 명이다. 누가 나갔니? 과연 누가 나갔을까요? 아, 정인이 공부하러 가야 돼? 웬 공부? 알겠어. 공부? 공부? 근데 왜 갑자기 두 명일까요?
아, 지금 바닥에서 해가지고 너무 허리가 아파. 응, 잘 가. 미안해 할 거 없어. 심심할 뿐이지. <laughs> 융아, 너 지금 눈팅하고 있어? 굉장히 심심하구나. 오, 아, 초점! 초점! 오, 진짜 이상한데? <laughs> 아, 나 초키하고 싶다. 아, 나 초키하고 싶어. 근데 사람이 한 명인데 어떻게 초키를 할꼬. 하늘에서 별의 꾀가 떨어집니다. 슈슈슈슈슈슈슈슈슈슈슈. 확대, 확대, 확대. 오, 딱 좋아. 너무 확대했나? 융아, 아직도 눈팅 해야 돼? 청소 중이어서 눈팅하는 거야? 과연 뭐 때문에 나의 영상을 눈팅을 하는 걸까요? 자, 내가 별 글리터 하나를 보여주지.
아, 초점 되게 안 맞는다. 짠, 별 글리터는 이렇게 생겼단다. 왜 보여주는지 모르겠다. 그럼 조개 껍질도 어떻게 생겼나 보여줄까? 초점? 그지? 어, 저 클리어 슬라임이라고는 할 수 없지만 투명했게 너무 이쁜 것 같아. 내가 생각해도 너무 잘 만든 듯. 히히. 자, 내가 조개 껍질을, 껍질이 어떻게 생겼나 보여줄게. 조개 껍질의 생기, 생김새는 바로 요렇게럼 생겼어. 아주 이뻐. 반짝반짝거려. 나 이거 선물해주고 싶다, 용이한테. 다 짜치기 싫어? 나 이거 용이한테 선물해주고 싶다. 용아, 나 이거 줄까? 내가? 이거 줄까? 내가 이거 줄까? 네가 손에 묻으면, 네가 손에 묻으면 뭐 그거 하던가. 업그레이드 시키던가. 선물할까? 해! 할게! <laughs> 토요일 날? 아니야. 언제 줄까? 언제 줄까? 언제 줄까? 언제 줄까? 넌 언제 받고 싶어? 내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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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내일 가져갈게. 내일 학교 가져갈 건데. 하지만 그건 못해. 내일 녹을 수도 있다는 전설이 있다잉. 녹을 수도 있고 뭐 딱 굳을 수도 있고, 굳을 리는 없겠지만 그런 이상한 일들이 벌어질 수도 있어. 쇼. 아, 사람이 진짜 안 들어온다. 지금 토요일에 주라고? 갑자기? 그게 대시 좀 늦게 오나 봐. 어, 사람이 없다. 융이가 나갔어.
사람 없는 실시간은 재미가 너무 없는데. 응? 아닌데? 있어? 있는데 왜 영명이라고 뜨지? 도대체 왜 그러지? 왜 영명이라 뜨지? 너한텐 영명이라 떠? <laughs> 이게 명청, 이게 멍청이야. 영통? 콜? 여러분은 아니지만 안녕. 빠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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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빠이.